슈랜법은 자, 만듭니다. 슈랜법 만들면 간단해요. 랜덤성을 다 넣으면 됩니다. 만화 지룡, 비전 장렬, 화살. 아, 요새 이 나불된 책을 많이 쓰는데, 아, 고민되네요. 자, 일단 갑니다. 얼음화살, 그리고 쓸 카드가 없네. 불꽃꼬리 전사가 좀 별론 것 같거든요. 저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얼음회오리, 주문사수, 횃불, 불꽃소환사, 물의 정령, 변이, 염구, 고서, 그 다음에 에테리얼 창조술사는 안됩니다. 왜냐면 얘는 발견이기 때문에 진정한 랜덤이 아니에요. 자, 정보, 눈보라스, 얼굴 없는 소환사 랜덤이죠. 불기둥, 불땅차, 불작 아니고요. 자, 다음에 갑니다. 어딨어? 변신수 제루스, 또 기가 막힌 카드거든요. 제루스만한 카드가 없죠. 그리고 약간 너무 막 랜덤성만 있으면 그냥 개똥deck이죠. 저는 짜임새 있는 덱을 추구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어떤 걸 가져가냐면요, 이기는 그림을 봅니다. 뭘 넣었었죠 제가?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 파멸의 연자. 그때그때 달라지기 때문에 저도 몰라요 이 덱을. 불안 브론즈 비어드, 수석댐장이 오버스파크, 정신지배기술자, 파그나로스를 쓰는 덱이 있었고 안 쓰는 덱이 있었는데 이번에 안 쓰는 덱 한번 가볼게요. 이 덱이 어떻게 짜는지 나도 몰라요. 그때그때 바뀌기 때문에. 앨리스타 치커? 안 썼던 거 모르겠다. 주문 파괴자, 잠깐만, 이거 썼었나? 말체자르요? 코도? 사라드는 무조건이고요. 고위성전사를 쓰는 덱 쪽도 있었는데 안 썼네. 리노 잭슨, 실바나스, 요그세이론 어딨어? 요그세이론. 우리의 핵심 에이스 요그세이론. 벌써 30장이 다 찼네? 왜 앨리스가 조금, 마나 커브가 별로 안 이쁘단 말이야 지금. 라그나로스가 없잖아. 그리고 라그나로스 있어야 돼. 앨리스를 빼고, 뭘 빼지? 아씨. <clears throat> 뭘 고민하냐? 그냥 가자. 그때그때 슈퍼 랜덤 법사는 덱 자체도 그때그때 바뀌는 겁니다. MK6 6-2. 오케이. 왜냐면 바뀌었으니까. 나도 모르니까. MK6-2. 자, 갑시다. 자, 전설 갑니다. 갑니다. 다 왔어요. 마법사, 흑마법사 좌밥이에요. 흑마법사는 이긴 거나 진배 없습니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가 이 덱을 인벤의 그 추석 저 특집으로 소개를 했단 말이야. 왜 소개했는지 알려드릴게요. 정말 좋아요. 인벤 저 기사에 보시면 따효니랑 그 페가소스 그리고 김우기훈이랑 저랑 넷이서 각자 하나씩 덱을 소개했는데 <laughs> 되게 재밌는 글을 봤어요. 여기서 정말 웃긴 글을 봤는데 보면서 너무 웃겨갖고 한참 웃었거든요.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laughs> 어떤 댓글을 달았냐면, 자, 읽어줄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귀성길 지루함을 날려주고 등급은 올려준다. 추천덱 4개 뭐 좋은데, 자, 따효니 용 리노 느조스 기사를 올리고 싶지만 미드 용기사로 타협. 페가소스 짬통 흑마를 올리고 싶지만 버리기 위니로 타협. 기무기훈 햄파 도적을 올리고 싶지만 훔치기 도적으로 타협. 철면수심 슈랜법 올리고 싶으니 걍 슈랜법. 무슨 말이에요. 나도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몇 번의 튜닝을 거쳤다고. 나만 왜 그냥 걍 슈랜법이야. 나 MK6인데 6번을. 아닙니다. 왜요? 저는 정말 이제 <laughs> MK6잖아요. 예. 자신있게 좋은 덱 추천합니다.
인벤 기자님께서 연락 오셔서 혹시 생각해놓은 덱이 있으세요? 라고 하길래 제가 처음에는 약간 소환의 돌 진배 드루이드 이런 걸 하려 그러다가 조금 약한 임팩트가 약해서 상대 컨트롤 덱이네. 이러면 슈랜법은요 힘에서는 어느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습니다. 욕심을 이만큼 부렸기 때문에. 자, 노래 준비해주고요. 어떤 노래가 좋은가? 우리 또 제가 이제 또 이제 친구들 방송을 보면서 우리 저 달빛의 요정의 축배란 노래가 있더라고요. 아, 좋더라고요. 예, 신날 때 틀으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대기 딱 해놨어요. 못 쓰려고 뭐 화염구라도 있나요? 없어요. 자, 말체자르가 나왔습니다. 그럼요, 슈랜법이 박밀한테 극강이고요. 사제한테는 안 집니다. 뭐 사제는 뭐 누가 줘요 이럴 수 있겠지만 생각보다 사제 세거든요. 자, 뭐 동전에 타우리산이라고 나오나요? 짬통마예요.
원하는 게 뭔가?
호걸. 보통은 전설 찍고 나서 짬통마 돌리면 되게 편하게 편하게 툭툭 던지는데 상당히 신중합니다. 잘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철면수심을 만나니까 약간 긴장한 거예요. 아, 정말 잘하는 분을 만났구나. 내가 허투루 했다가는 지기 십상이다. 그래서 후드로. 아, 좋아요. 왜 고맙죠? 뭐가 고맙죠? 뭘 하려고 고맙죠? 뭐 압도 안불이라도 있나요? 지불이라도 쓰나요? 축배를 들어라. 아, 이거 지불각이다. 지불각. 근데 어차피 지불하면 상대도 핸드 하나도 없고 이 코스트인데 낼 수도 없고 생전도 못 돌려. 왜냐면 카드 한 장 타기 때문이지. 그럼 난 어떻게? 리노 잭슨이 나간다. 아, 리노 잭슨이래. 생전 못해요. 생전하면 카드 탑니다. 아, 진배를 안 드냐고? 진배를 들어라. 이 플레이 상당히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이 플레이? 괜찮았어, 인정. 하지만 괜찮아. 이 플레이는 좋았지만 후반 뒷심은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다람쥐를 써서 내가 이득을 볼 수 있으면 되겠는데 다람쥐는 이런 데 써야지, 멍청이들아. 니들이 하스스톤을 그러니까 아직 전설을 못 찍은. 라그 넣었어요 내가? 아, 말체자르. 말체자르. 라그를 넣지 않아도 말체자르가 넣어주기 때문에 넣은 것과 진배가 없다. 여기서도 이거 쓰고 나면 낼 게 없어.
어떻게 한다?
안 넣어도 넣은 것과 진배가 없다. 말체자르. 아, 이거 본체 맞은 건 좀 아쉬워요. 왜냐면 여기다 영혼 착지 쓸 수도 있고 상대도 리노를 쓰는 짬통deck이란 말이야. 근데 상대가 날 이기려면 자락서스가 빠른 타이밍에 변신해서 지옥불 정령을 끊임없이 소환해야 되는데 이거는 교환, 그러니까 용이 있단 얘기죠? 왜 이렇게 신중하지? 보통 2등급대에서 이렇게 신중하게 한 사람 거의 없는데 대회도 아니고? 자락서스야? 진짜? 레알? 슈퍼? 이세라, 오케이. 완전 이세라 그 카운터 수석댐지 오버스파크가 있죠? 예, 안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요 정도면 양호합니다. 완전 이세라 슈퍼 초카운터 덱이죠. 양호하죠. 42짜리 이세라가 데빌사우루스가 됐다. 완전 개꿀이죠. 그리고 난 하수인도 나갔다. 변이보다 더 좋죠. 이런 비연이 있나.
스틸로는 10만 위안, 한화로 약 1,600만원, 을 와카에서 받았다. 이 상태에서 만약 에펙과 라스트콜에서 따효니 핸섬가이 이후 다른 한국 선수가 올라온다면 한국 상금 랭킹 순위는 완전히 바뀌게 된다.
아, 좋겠다.
하지만 적어도 4강 이상 가지 않으면 더는 넘지 못한다.
더는 기다릴 수 없다. 내 무기맛 좀 보아라.
발생해 있으면 살려주지.
물기. 여기서 마나스톰을 내느냐 마느냐인데, 마나스톰을 냈다가는요 상대가 정리를 하면서 정말 별의별 짓을 다 할 수 있어. 얘는 흑마는 주문이 많기 때문에 전 냅니다. 왜냐면 여기서 마나스톰을 안 내봐야 어차피 나중에 쓸데도 없고 자존심이 용납하지 않아. 근데 아쉬운 건 얘가 황금이 아니라 손에서 장풍을 안 쏘거든요. 그래서 요건 좀 아쉬워요. 고민하죠? 고리 뭐 0코스 1코스짜리니까 뭐 영혼 착취라도 쓰나요? 이거는 원래 안 쓸 영혼 착취야. 근데 여기다가 마나스톰을 냈기 때문에 이게 웬 떡? 이러면서 쓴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원래 영혼 착취를 써야 될 친구가 이 타격을 안 받는다는 얘기지. 맞죠? 원래 영혼 착취를 맞아야 될 친구가 살아남는다는 얘기야. 옛날 옛적에 그러던 어느 날. 보세요. 지금 영착이랑 고리 꼴랑 썼어. 뭐 안겨주든가 말든가. 자, 짜잔! 짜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보세요. 장난 아니죠 지금? 자, 보세요. 어떻게 할 거죠? 이거 놔두면 토템 불어납니다. 아, 전설. 오늘 이번 달은 전설 좀 빨리 찍네요. 예. 아, 좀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드리려고 그랬는데. 왜, 뭐? 아, 토템이 왜 불어나냐고? 토템이 있으면 불어난다는 얘기죠.
뭐가 좋을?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되게 안 그랬는데, 오늘 방송하면서 약간 선수 모드로 다시 이제 폼을 잡고 있거든요. 내일 이제 HCC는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눈보라스. 보라스! 어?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이거 어떻게 할 거죠? 상대가 용이라서 말리고스를 쓸 수 있어. 하지만 말리고스 영부를 써도 9데미지야. 그럼 9 더하기 1은 10. 10 더하기, 아니야, 얘가 있으니까. 그럼 11. 11 더하기 7은 18. 살죠?
뭐가 좋을까?
냉기법사야. 얼방법사죠. 눈보라 두 장에 얼음회오리, 냉기돌풍, 얼음화살까지. 타올산을 해도 주문이 없어. 요새 검은 폭탄 안 쓰거든. 뭘로 죽일 건데. 여러분,
뭐가
상대는 리노 덱이란 말이야. 그냥 모르면 조용히 보고 계시면 안 될까요? 잘하는 사람 게임하는데 자꾸 옆에서 훈수 두면. <laughs> 이거 갖고 오죠. 집을 쓰겠다는 얘기죠? 선견자, 아, 선견자 안불? 오케이, 안불. 대지 충격? 아, 마나지령. 요거 좀 고민됩니다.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딱히 제한적이에요. 그냥 영능 때려 놓고요. 아, 대지 충격이 어디서 나온지 저도 몰라요. 하지만 슈랜법은 뭐든 할 수 있으니까요. 어디서 나온지 모르겠지만 대충은 어디서 나도 모르게 말체자료가 넣어놨을 수도 있지. 욕심을 부립니다. 컨트롤 덱은요, 그냥 맨날 하는 것처럼 그냥 손패 따라 내는 게 아니에요. 생각을 해서 머리를 쓰라고. 지금 눈보라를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죠?
뭐가 좋을까?
컨트롤 덱은 버티고 버티고 또 버티는 겁니다. 흑기사 좋아. 이쯤에서 마나지룡과 냉기돌풍을 한번 싹 써줘요. 그 다음에 영웅력을 여기다 때려놓으면 상대는 생각합니다. 아, 눈보라가 있구나. 아, 상대 눈보라. 불기둥이 있구나. 그러면 필드 전개를 하기가 너무 까다로워. 왜? 난 불기둥 있으니까. 상대 머릿속에는 아, 철면수심한테 생전도 안 했죠? 그러면 한 번 더. 자, 이러면 어떡할래? 나는 불기둥 있다라는 제스처를 아까부터 몇 턴에 걸쳐서 계속 주고 있어요. 상대는 이제 하수인 전개가 너무 어렵습니다. 나 불기둥 있다? 난 불기둥 있으니까.
빨리 생명전 좀 합시다. 아무것도 안 한다고? 가자. 가자! 불기둥! 사카, 오케이. 야, 잠깐만. 킬각 나오나요? 나오나요? 안 나와요? 이러면 상대가 여기서 리노 잭슨 써야 돼. 리노 잭슨 써야죠.
뭐가 좋을까?
여기서 리노를 안 쓰는 건 말이 안 돼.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이거는 이게 탈진이 오니까. 상대 3장, 자락서스, 용흥마라서 자락이 없을 수도 있겠다. 상대 3장, 나 16장. 탈진 가면 질 수가 없죠.
나는 생명과 희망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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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쩌죠?
잠깐만.
어떻게 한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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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리아나의 리노를 써야 돼. 아, 알리래, 알레. 알리는 뭐야? 알리스타도 아니고.
별로 없어요.
고리 썼죠? 죽음의 고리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갑니다.
별로 없어요.
죽음의 고리 아까 분명히 썼거든? 암불 썼고 지불 썼고 상대가 남은 광역기는 악마의 경로인데 악마의 경로랑 뒤틀린 황천 정도가 있을 거예요.
나는
아, 말도 안 돼! 아니, 무슨!
<laughs>
글쎄요.
놀랍군.
와.
천천히 알아보고 와라.
와.
어이없다.
이게 상대가 말리 영부를 쓰는 덱이면 한 장 남았으니까 있을 거야. 그럼 끝났어. 근데 만약에 없으면 요구사로 이렇게.
장난칠 시간은 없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네 마법은 소용없다. 카드가 다 떨어졌어. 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 네 영혼에 고통을 안겨주마. 대단하군. 자락스스님이 상대해줘.
아니, 다 이겼거든요. 솔직히 여러분도 봤잖아. 다 이겼는데 알렉스트라자 두 방을 쓰는 직업이 어딨어요, 세상에. 아니, 알렉스트라자 두 장을 쓰는, 아, 전설 카드는 한 장씩 쓰는 게 룰인데 두 장을 쓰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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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알렉 두 방 아니었으면 제가 이겼어요. 리노를 아끼고 아끼다가 마지막에 쓰면 되니까.